아니, 노래를, 아니, 음악 때리시고, 아니, 음악을 조금 못해야 내가 주머니에서 뭐 좀 뺏어가겠는데 노래를 너무 잘하신다. 근데 지금 우리 노래를 하시는 동안에 다 나오셨거든요. 다 나오셨는데 유독 고생하시는 분이 계세요. 내가 아까 처음 딱 뵀을 때 놀랬잖아요. 제주 오신다고. 아니, 잠깐만, 잠깐 기다려봐봐. 저기요, 바지하고 몽둥이 하나 갖다 주세요. 이거 좀 묶어놓으세요. 정신 사나워서 진행을 하세요. 아니, 딱 들어봐봐. 딱 차에서 내리시는데 제가 놀랬어요. 제주도 오신다고 귤 색깔 노란색 옷을 쫙 뽑아 입고 저것뿐이 아니에요. 우비까지 노란색. 완전 놀랬어요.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하시잖아요. 그래서 회장님이 이거 내가 10,000원짜리인가 얼마짜리인가 몰라. 현금이래. 이거 한 장 빨리 빨리 좀 미쳤나봐. 미쳤나봐. 이거 언니한테 있는데. 빨리 오세요. 제가 드릴게요. 야, 이거 너무 고생하시니까 이걸 이따가 커피라도 한 잔 사드시라고. 박수 한번 보내드려요. 자, 봐봐. 회장님 아까처럼 또 이상한 짓 하면 현금 5만 원 벌금입니다. 저기요. 아무래도 이분이 상태가 심각하거든요. 약 좀 챙겨 먹이시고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세 번째, 네 번째 분이시죠? 총무님이시네. 이석환 우리 총무님이시구나. 박수 모시겠습니다. 어디 계십니까? 자, 총무 오라버니 빨리 오세요. 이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. 자, 빨리 오시고 우리 제주에서의 시간을 여러분들 즐겁게, 자, 만수무강하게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분들.
자, 노래 한 명.
어?
노래 한 명.